루루루. 자, 안녕하십니까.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장식품 만들려고 랑그로토라였나? 그거 잡았었죠. 장비의 체술 3이 됐죠. 스킬이. 이제 스태미나가 안 딸리겠죠. 타마미츠네가 뭐였지? 아, 그 이쁘게 생긴 애구나. 기억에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. 얘 잡을 때. 어우 씨. 아. 어우 씨. 아. 아, 이러면 안 되지. 연속으로 4대나 맞았더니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집중해서 잡아보죠. 어우, 무서워. 넘어졌어. 용화살. 뺨! 오, 진짜 많이 들어간다, 얘. 오, 또? 맞아. 그때도 이거 몸이 길어가지고. 아! 용화살 쏘는 재미로 진짜 재밌게 잡았었는데, 그때. 우, 씨. 이번엔 안 맞았어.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, 아이고, 씨. <laughs> 아유, 응급약 벌써 다 먹어가는 것 같은데. 다시 집중해서 확실할 때만 때려주죠.
Be careful!
아씨, 이걸 어떻게 피해야 되지? 아씨. 저거는 진짜 피하기 힘드네요.
You're a lifesaver.
감도 안 잡히네. 어디로 피해야 될지도. 아, 뭐야, 이건. 아씨. 웬 원숭이가. 용조종? 좋아. 그냥 돌진이 칼. 그리고 원숭이로도 해를 패주면 되죠. 오우씨. 바로 용화살. 아이, 좋아. 어디로 갔나. 치 있네. 둘이 안 싸워? 왜 둘이 그렇게 안 싸우고 있었어? 아이고.
오, 용조정 된다, 용조정 된다. 아, 은급약 이제 다 먹었네. 하지만 용조정. 좋았어, 비기. 아주 훌륭하구만. 이번에는 잊지 않고 용화살을 두 번 박아주겠습니다. 뭐야, 벌써 일어났어? 좆됐네. 안 썼구나. 아, 다행이다. 이거 어떻게 피해? 피했네? 역시 나는 최고구나. 이거. 피한 거야? 이렇게 피해진다고? 아이씨, 이걸 못 피해, 근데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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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<laughs> 아, 역시 고양이를 데리고 다니길 잘했어. 좋아. 용화살. 빠! 와, 진짜 많이 들어간다. 한 번 더? 아. 그지. 이래야 재밌지, 몬스터가 좀. 꿀벌레는 여기 있고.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. 조금 느려진 것 같기도 하고. 오우씨. 오우씨, 어떻게 안 맞았지? 이건 왜 맞았지? 거의 다 죽은 것 같은데. 오, 좋아. 용화살 깨기 전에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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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<laughs> 이게 미끄러운 게 묻었으면 물에서 헤엄치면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열매 먹다가 죽을 것 같단 말이야. 와, 거의 다 죽은 것 같은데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오, Yes. 아, 쉬웠어, 쉬웠어. 20분이나 잡았네. 오! 무기 업그레이드가 되네. 좋아, 좋아. 하나같이 무서운 애들밖에 없네, 이제. 안쟈나프 공격력이 이제 좀 세겠죠? 무기도 업그레이드 했고. 몬스터 등에 저 나비들은 뭐지?
특별한 효과 같은 걸 주나? 나만 나비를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었단 말이야? 뭐야, 어디가? 아, 프로프로 왔어? 징그러. 되게 더럽고 징그럽게 때리네. 예! 아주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해주시네. 프로프로가 짱이구만. 아, 근데 이 각도로 쓰면은 용화살이 <laughs> 꽤 들어가네. 때리고, 넘어졌어? 용화살. 요 각도면 더 들어가지. 차! <laughs> 꼬리까지 다 들어간 것 같은데? 게임이 아파. 또 넘어져? 이 무기 강화하고 나니까 진짜 좀 쉬워진 감이 있는데? 요쯤? 어우씨. 잘 안 박힌 것 같아. 요 정도는 부족해, 이제. 뭐야, 또 싸우고 있었어? 뭐하냐, 너? 아, 비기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재워주는 거야? 아, 씨. 아, 재워놓고 때리는 거구나. 이씨, 데미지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지도 못했네. 내 폭탄이 더 셌을 것 같은데. 조금 아쉽구만. 자, 다시 흐름을 잡읍시다. 그렇지. 그렇지.
Reliable as always.
화도 풀린 것 같고. 오, 좋아. 지금 구멍에. 아! <laughs> 진짜 많이 들어갔다. 한 방 더? 아! 어? 이걸 왜 맞았어? 이러면 안 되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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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<laughs> 어? 저기 회복 열매 있다. 아, 이 가운데 나무가 있으니까 좋구만. 좋아. 수레만 안 타면 되죠. 수레 타는 건 너무 기분이 나쁘니까. 오우씨. 아, 나 지금 내가 피하면서 내 목을 삐끗했어. 아우, 목 아파. 아씨, 요때 길게 쏘, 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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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길게 쏘면 용화살도 가능할 것 같은데. 뭐야, 뭐야, 뭐야. 와, 저거 불이 쏴진 거였으면 나 맞았네. 아이씨, 좆됐다.
피 채우자, 피. 피 찼어. 다시. 흐름을, 무기 강화를 했는데 그래도 꽤 오래 잡아야 되네. 넘어졌죠? 용화살. 용화살로 끝났으면 좋겠다. 한 방 더. 남자니까 한 방 더. 빠! 아씨, 이래도 안 끝나? 아씨. 저런 거에 맞아. 어이, 죽을 수 없어. 이제 와서 죽을 수 없어. 거의 다 잡았단 말이야. 다리 절주. 후. 와, 얘도 거의 20분을 잡네. 그래도 무기 강화를 해도 소용이 없구만. 아이씨. 용조종. 와우. 아주 좋아. 와, 오래 잡았다.